서촌 세종마을이라고도 부르고 통인시장입니다. 통인시장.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서 가장 도심에 위치한 전통시장입니다. 과거에는 여기 사람들 많이 왔었어요. 인기도 있고. 지금 뭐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뭐 엽전 나눠주고 뭐 밥을 먹게 이렇게 하는 재미있는 구상도 했었어요. 그때 한번 먹어본 기억이 있네요. 7, 8년 전인가 그래요. 최근에는 안 해봤는데 저도 구경 한번 해볼게요. 여기 청와대 옆이에요. 청와대. 청와대에서 제일 가까운 곳이 종로구입니다. 종로구 통인동 통인시장입니다. 오래됐어요. 시장이 수십 년 됐어요. 조용, 이렇게 조그매요. 길은. 반찬도 똑같아요. 여느 시장이랑 같아요. 근데 느낌은 되게 편하네요. 조그맣고 사람도 없고 하니까 정감 있네요. 여기 통인시장입니다. 종로구 통인시장. 정육점도 있고 뭐라 그럴까, 이게 다른 시장에 비해서 이렇게 규모도 작고 재밌네요. 아기자기하고. 아직 시간이 안 됐나요? 아주 잘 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많지 않아요. 뭐는 잘 되겠어요. 그죠? 뭐는 잘 되겠어요. 뭘 하나 잘못 뽑아가지고 개판이 됐어요. 지금 개판 5분. 여기 서촌이에요. 나가면 한옥집 있죠? 한옥 보이죠? 서촌하고 연결되고. 여기 한옥 있네요. 여기 조금 더. 다 한옥이에요. 이 근방이 다. 사실 예쁜 곳이에요. 예전부터 있었고 시장이. 이제 한옥에서 살고 있어요. 지금 사람들이. 나와서 시장 보는 거 장. 오, 진짜 편하네요. 이 동네 사는 사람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장은 정말 편하네요. 그냥 집에서 나오면 시장이에요. 조용하고 시끄럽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반찬이에요. 이건 뭡니까? 비트 이렇게 말린 걸 파시나 봐요. 재밌네요. 불난지. 불이 났다는 건 아니죠? 불난지. 불티나게 잘 팔리라는 뜻인가요? 오, 닫은 집도 있어요. 여기 두 집은 닫았어요. 뭐는 잘 되겠냐고요. 뭐는. 술만 처먹을 줄 알았지. 서민들의 삶을 몰라요. 임금이 잘 살게 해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 분위기는 띄워줄 수 있잖아요. 왜? 으쌰으쌰 분위기. 지만 처먹고 지만 잘 살라 그러면 그게 되겠어요. 일단, 그쵸? 제가 막말하는 거 아니죠. 맞는 말 하는 거죠.
맛있겠네요. 조그매요. 얼마요? 동네 오래 사신 분 같네요. 또 있습니다. 아, 진짜 오래전에 왔었는데요. 내가 다 미안하네. 내가 다 미안해. 내가 다 미안해. 내려오다가 좀 이따 여기서 라면이나 하고 김밥이나 먹어야겠네요. 또 팔아드려야지. 예쁘게 다 정리정돈 해 놓으셨네요. 깔끔하신 분인가 봐요. 여기는 주막이 있네요. 서촌 주막. 막걸리집이에요. 떡집도 있고요. 여기는 뭐야? 술집인가 봐요? 아, 이 퓨전 막걸리네. 솔막걸리. 솔막걸리가 그 예전에 스님들이 술을 못 드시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곡차라고 했던 거예요. 곡차. 솔차를 드셨어요. 솔차가 사실은 솔막걸리예요. 솔차 막. 가격이 요만해요. 조금해요. 작아요. 작은데 귀여워요. 아기자기하고. 그렇습니다. 국립시계장 나가고. 야, 뭐야. 5분밖에 안 찍었어. 한번 나가고 서촌 보여드릴게요. 그치, 바로 서촌이에요. 서촌 길 아시죠? 서촌. 한옥마을이 있고 또 서촌 길이 있어요. 예전에 이제 북촌처럼 서촌이 떴었어요. 과거에. 그러다 코로나 때문에 주춤했죠. 지금은 조금 사그러지는 느낌입니다. 서촌길이요. 예쁘죠? 시장? 그리고 시원해요. 이 통로가 바람이 직방으로 들어오니까 시원해요. 여기는 흑백 전문 사진관이래요. 아, 아이템 잘 잡으셨네. 아이템 잘 잡으셨어요. 레트로하게 잘 잡으신 것 같아요. 아이템. 지금 사진점 하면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흑백으로 옛날 사진 만들어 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짜장면이? 짜장면 집 젊은 셰프네요.
네, 34. 네.
조금 앉아서 뭐 드시는 분들 나오시네요. 여행객들이에요. 여기 예전에 여기 올라가서 그거 먹었어요. 엽전 도시락으로. 엽전으로 모아서 이제 엽전으로 음식을 사요. 여기저기 가서 그 엽전을 내면 음식을 줘요. 조금씩. 그럼 그거를 모아가지고 요 위에 올라가서 먹는 거예요. 엽전 도시락 카페 영업 끝났습니다. 오후 3시까지예요. 그 엽전 모아가지고 이렇게. 옛날에는 저거 재밌어서 했어요. 지금 안 되나 봐요. 아니, 시장에 오니까 <laughs> 제가 목소리를 낮춰야 돼요. 시장이 너무 조용해가지고 괜히 혼자 떠드는 것 같아요. 그죠? 시장이 굉장히 시끄럽잖아요, 원래. 근데 여기는 조용해요. 이름 잘 붙였네. 티각태각, 그죠? 티각태각. 이름 잘 붙였어. 아이고. 나는 이 수박을 못 먹어본 지가, 아니, 이게 밖에서 먹어본 건 있는데, 집에서 먹어본 건 5년 넘은 것 같아요, 5년. 이 수박을 한 통 사면 처리를 못해요. 저는 혼자 있거든요. 그런데 이 수박이 또 상해. 이야, 이거, 근데 상하는 건 문제가 아닌데, 이 버리는 것도 나빠. 이야, 3중 고민 세트야, 수박. 이 깍두기처럼 딱 썰어가지고 딱 어떤 집은 넣어놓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 이렇게 했어요. 그 수박에 하얀 거 있잖아요. 그 부분에 그 뭐 비아그라 성분이 있대요. 그 수박 100통을 먹어야 효과가 있겠지만. 그것까지 다 벗겨냈어요. 벗겨내고 껍질 그 줄무늬 있는 그거만 남겨갖고 그거만 버렸어요. 버리기가 너무 나빠서. 그런 적도 있습니다. 이게 혼자 살면 잔꾀가 발달해요. 음식에 대해서. 나만의 방식. 여기 서촌 골목이에요. 나오면. 근데 이 동네 사람 특징이 있네요. 조용조용해요, 사람들이. 약간 그 옛날 서울말 있잖아요. 북한 말씨 같아요. 여러분 70년대 그 비디오 보시면 그때 서울 말씨 들으면 북한 말씨 같아요. 우리가 지금 바뀌었어요, 언어가. 어쨌든 조용조용하네, 동네가. 아유, 몇 분이야 지금? 9분이니까 10, 요 골목 나갈 때까지는 찍어드릴 수 있겠네. 여기가 그 유명한 서촌 골목입니다. 옛날에 많이 왔죠. 여기 보시면 집들이 옛날 집들이 있어요. 요 집이 제일 옛날 집이에요. 요거 정말 지금 노인분들 어렸을 때 이런 집이었을 거예요, 아마. 70대, 70, 80대 집이었을 거예요. 약간 일식집 비슷한 집인데, 이거 양옥집이라고 불렀어요. 양옥집. 양옥도 아닌데 사실. 그래서 여기가 좀 느낌이 레트로해요. 분위기가 이렇게 화분을 또 예전에는 70, 80년대에는 밖에다 이렇게 내서 화분을 했거든요. 그래서 무화과네요. 왜 무화과인지 아세요? 무화. 꽃이 없다는 거잖아요. 꽃이 없는 건 아닌데 꽃이 안 보여. 무화과 꽃 본 적 있어요? 안 보이는데 열매가 지가 알아서. 이거 영화루라고 여기서 제일 오래된 중국집이에요. 여기 동네에 생길 때부터 있었어요. 잘 돼요. 지금은 사람이 별로 없네요. 그 다음에 카페들이 다 없어지고 이 옷가게들, 엄마 옷가게들이 생겨났어요. 네. 엄마 옷가게 생겨나면 동네가 이상해져요. 분위기가 저렴해져요. 깻잎이네요. 와, 옛날이야, 옛날, 옛날. 사는 게 딱 분위기가. 또 요 집도 옛날 벽돌집이네요. 벽돌집. 이야, 이거 얼마나 오래된 집이야, 이게. 어렸을 때 많이 봤는데, 그죠? 한옥도 드문드문 있고, 뒤로 가면 완전 다 한옥이고요. 여기는 한약방이 한약국이라고 써놨네. 이야, 멋있다. 쌍화탕 파네요. 쌍화탕. 그죠? 저걸 유지하고 있다는 게 대단해요. 쌍화탕 전문이네요. 옛날 그 대포집 스타일이네요. 좀 해놨고요. 옛날식 스타일이에요. 옛날 스타일. 레트로하네요. 그죠? 잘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예쁘죠? 일본이 저런 게 많아요. 그죠? 교토 같은 데 가면. 어우, 이거 뭐야? 집이. 이야, 완전. 위로는 새 집을 올렸는데 옛날 골목 같이.
여기가 제일 유명한 데잖아요. 대호서점이라고. 여기 아주 오래된 서점이에요. 여기 대호서점이라고. 여기 역사, 여기 서촌길의 역사예요. 여기 대표 영화로하고 이 대호서점이 옛날부터 있던, 나머지는 다 요즘 생긴 거고. 사진에 보여드릴까요? 옛날에 이렇게 됐어요. 옛날 집이 마당이 이렇게 있잖아요. 세멘트 마당, 시멘트 마당. 옛날 다 이렇게 생겼거든요. 한옥 집 지금도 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집 안에서 서점을 했다는 거죠. 아우, 막 전집이에요, 전집. 제가요, 이 전집을 많이 읽은 사람이에요. 제가 약간 문학적 기질이 있어요. 그 왜 그러냐면 초등학교 때 아버님이 전집을 사줬어요. 전집. 100권짜리. 뭐 카리마조프부터 얘기해서 뭐 안나 소공녀 뭐 막 고전 있죠, 고전. 그걸 하나도 안 빼먹고 다 봤어요, 제가. 고전. 밤새 만화보다 그게 더 재밌더라고요. 이야, 그 고전을 다 읽었어요, 제가. 그게 감성적인 면에 도움이 많이 준 것 같아요. 제가 살면서 누구한테 뭐 배운 건 많지 않아요. 많지 않은데 참 나쁜 것만 있잖아요, 사회에는. 근데 그 꿈 같은 거, 아련한 꿈, 이룰 수 없는 꿈, 희망, 뭐 이런 거. 어우, 저 예쁘네. 딱 테이블, 한 테이블 놓고 있네요. 커피. 그림이야, 그림. 뭐 옷가게도 있고. 이건 젊은 사람 취향이네요. 파로. 파로가 포르투갈에 있는 도시 이름 아닌가? 파로. 서촌길이에요. 여기 건축 하는데요. 뭐 하수도 고치고 막 이런 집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예쁘게 해놨네. 이게 옛날 분위기죠. 옛날에 이렇게 화분을 내놨잖아, 길에다. 그죠?
아기자기해요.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옛날 고전보다 사실 우리한테 옛날 한양의 모습, 도성의 모습 이런 거는 마음에 안 와닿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아, 여기네.
근대를 보면 좀 그 시기엔 안 살았지만 아련한 게 있잖아요. 그게 레트로잖아요. 레트로 감성, 갬성. 갬성이 있어서 오는 거죠, 여기 서촌은. 그래도 조금 살아났어요. 조그만 레스토랑이 이렇게 조그만 거. 조그만 프랑스식, 뭐 이태리식 레스토랑. 잘 되지는 않아요. 왜냐면 지금 기다리는가 봐요, 열리기를. 여기는 내부가 조그마기 때문에 줄 서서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열리는 시간이 있어요. 6시부터인가? 그래서 아무 때나 가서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뭐 알로에 이 마그마 태국 글씨 맞죠? 타이, 태국 분위기는 아닌데 뭐 그렇게 치앙마이 가면요 약간 요런 카페들이 있어요. 조그만. 태국도 카페가 좀 발달했어요. 베트남이 우선 제일 발달했고 동남아시아에서. 치앙마이 쪽에 카페가 예쁜 게 많아요. 근데 치앙마이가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아시아에서 대기오염이 제일 심해요. 그래서 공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시내 내려가면. 태국의 문제예요, 그게. 해결하지 못하는. 이 요거트 카페요? 요거트 카페입니다. 그 옛날에 프레시라고 있었는데 요거트 카페. 아, 이거 흔들의자 있고 그게 없어졌어요. 그거 엄청 좋아했거든요. 데이트하고는 무조건 거기 갔어요. 흔들의자 앉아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그렇습니다. 끝에까지 보여드릴게요. 예쁜 동네예요. 근데 여기만 작정하고 오기는 그렇고요. 이거 보고 서촌 보고 경복궁 보고 이제 요렇게 동선을 짜야죠. 여기만 딱 오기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동네가. 이제 나가면 경복궁입니다. 광화문이요. 보이죠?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또 마칠게요. 또 다른 데 보여드릴게요. 서촌에 가겠습니다. 빠이빠이.